나만의 스테인드글라스, 중세시대 미술을 알아보자. 중세시대, 그리스 로마 중세시대, 그리고 이탈리아 르네상스로 갑니다. 오늘은 우리 중세시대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중세시대는 신중심 사회였습니다. 미술이 오로지 기독교 교리 전달과 교육을 위한 보조수단으로 사용되었죠. 대표적인 것은 교회 건축물입니다. 건축술의 발달로 벽이 얇고 창문이 크고 높은 교회를 만들 수 있었어요. 이런 교회가 말이죠. 이런 건축 양식을 고딕이라고 불렀습니다. 넓어진 창문에는 스테인드 글라스로 장식을 했어요. 이런 모습으로 말이죠. 오늘은 이 스테인드 글라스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총 두 시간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색칠 완료해서 과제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출할 게 없습니다. 그동안 너무 바쁘게 미술 활동을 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피로가 많이 쌓인 것 같아요. 두 시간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이디어 활동을 여유 있게 해서 더 좋은 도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글 클래스룸에 업로드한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그 부분에 연필로 자신만의 도안을 스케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느낌으로 어, 색을 다음 시간에 칠하면 되겠죠. 프린터가 없으신 분들은 그럼 백지에다가 사각형을 그려놓고 거기에다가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학생작을 보여드릴게요. 컴퓨터를 활용해서 어, 아이패드를 활용하거나 갤럭시 탭을 활용해서 이렇게 그려서 제출한 겁니다. 저의 별자리, 물병자리를 그려보았습니다. 붉은색 계통으로 이렇게 그린 학생들도 있어요. 되게 잘했죠? 색연필을 활용해서 이렇게 색을 칠해도 됩니다. 이것은 다음 주에 색칠하면 되겠죠? 계획을 잘 짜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아이디어 스케치만 정말 깔끔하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칠은 언제? 다음 시간. 제출은 언제? 오늘 아니고 다음 시간. 자, 이렇게 자신만의 특징으로 도안을 유리창을 조각조각 낸 것들을 검정색 테두리로 마무리해서 스테인드 글라스와의 느낌을 주었죠.
네, 이런 다양한 작품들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중세시대의 스테인드 글라스를 그려보면서 서양 미술의 고딕 양식에 대해서 알아보는 계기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죠? 오늘은 어디까지? 아이디어 스케치까지. 제출은 오늘 없습니다. 제출은 언제? 다음 시간에 색칠해서 클래스룸에 사진 찍어서 제출하는 겁니다. 제출은 언제? 다음 시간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Let's go!